이렇게 이걸 끌고 보면은 막 초록색도 남아있고 막 이상해요. 사실 이것은 이제 여기 Effect Control 패널에서 Roto Brush Matte라는 게 있는데 이 설정을 조절해주면은 이것들을 뭐 부드럽게 하거나 그런 게 조금 가능은 합니다. 사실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포커스가 살짝 나간 부분에 이런 미세한 것까지 살려내기는 이 tool로는 모자랍니다.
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래서 이 기능이 있는데요. 자, 이 Roto Brush를 꾹 누르면은 옆에 Refine Edge tool이 있습니다. 이게 한글판으로는 가장자리 다듬기 도구라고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가장자리를 다듬는 도구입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. 다시 layer 화면으로 가서 보면은 여기 우리가 아까 칠해줬던 자주색이 있죠? 이 자주색을 이렇게 따라서 칠해줍니다. 그럼 파란색으로 브러쉬가 칠해지죠? 자, 이 정도로 하면은 여기 우리가 칠한 부분은 흑백이 되어버려요. 자세히 보면은 하얀색은 남아있는 부분이고 검정색은 잘려나간 부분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더 해볼까요? 이렇게 머리카락같이 섬세한 부분에 가장자리를 칠해주니까 조금 뭔가 섬세하게 된 것 같지 않나요? 다시 돌아와서 확인해보면은 짜잔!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이렇게 진짜로 섬세하게 처리가 되었어요. 다시 layer 화면으로 돌아와서 아무튼 가장자리 다듬기 도구는 이런 겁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일단 여기 아래에 이런 게 보이죠? 여기는 보기 방식이에요. 단순하게. 지금 보기 방식은 이걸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. 이것을 한번 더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 방식으로 돌아옵니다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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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 두 개가 가장 기본적인 보기 방식이고요. 여기 가운데 이거 검정색 흑백으로 되어 있는 것은 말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는 것은 하얀색으로 보이고 아닌 것은 검정색으로 보이게 하는 겁니다. 이것을 한번 더 누르면은 우리가 최종 출력될 화면을 보여줘요. 이제 필요할 때는 이 흑백 화면을 보면서도 이렇게 작업을 해줄 수도 있는 것이고요. 이게 불편하다고 하면은 이것을 보고 작업을 해도 좋고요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니면은 뭐 이걸 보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계속 필요할 때마다 번갈아가면서 쓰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면은 언제 써야 될지 대충 감이 올 겁니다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여기 옆에 있는 자주색 100%는 그냥 이 자주색 선의 밝기를 조절하는 거예요.
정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지금 100% 돼 있으면 이 선이 보이죠? 잘려나간 부분이 이렇게 윤곽으로 표시가 되는데 이것을 0%로 하면은 그냥 원본 화면처럼 보이죠?
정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100%로 하면은 이렇게 보이고, 자주색깔 이걸 눌러서 우리 영상을 자주색으로 찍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다른 걸로 바꿔줄 수도 있어요. 뭐 노란색으로 색깔을 바꿔줄 수도 있고, 사실 아무런 의미는 없지만 그냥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있는 기능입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여기 아래에 있는 설명을 더 보여드리자면 지금 view가 Roto Brush and Refine Edge로 되어 있죠. 지금 우리가 Roto Brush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yer 패널이 이 Roto Brush and Refine Edge로 보이는 것이고요. 다른 작업을 할 때는 아마 다른 걸 겁니다.